건 할까 이런 얘기. 그만큼 힐 라인이 중요합니다.
아까 못 쓰고 간 그 원시의 분노.
그렇죠.
근데 지금 퓨전도 뒷라인이 다 궁이 있어서요.
그거.
아마 들어와도 좀 어느 정도 견딜 수 있을 것 같은데.
펄스 됐어요.
부착! 아하!
집결을 올리기는 했는데.
자, 이런 나노를 주기가 굉장히 애매한데 프리를 주나요?
그쵸. 저기서 양쪽 다 프로핏 들었어요.
자, 부착!
아, 서울이 들어갑니다. 26초 남겨놓고.
프로핏 선수가 뭐 아나를 터뜨리고 시작해서 난전을 유도할 수 있는 조합이라 위도로 정말 딜할 수 있는 시간을 안 주려고 노력할 거예요.
네.
네. 중장거리 대치 싸움을 하면 서울이 당연히 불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죠.
오, 오늘 펄스로 재미 좀 봤던 프로핏.
와우, 역행. 예.
자, 과연.
내려서 붙어요.
아하, 너무 노루처럼 있었는데 나노도 지금 터지기 직전에 줬는데 지금 날아갔어요. 예.
예. 야하, 심지어 지금 그러면 용검도 날아간 거죠.
아, 그렇죠. 예. 나노 용검이었는데 나노가 제때 도착을 못하고 사라지면서
예. <laughs> 그러면 이제
잡고 재우고 간 게 너무 컸어요.
자고 일어났더니 밥상 딱 한입 차려주는 듯한.
그죠?
엄마 해봐.
아, 프로핏!
이거 몇 번째 붙이는 겁니까, 프로핏?
아. 자, 이거 안 없으면 이번도 또 접어야 되고 던졌다 하면 지금 거의 붙고 있어요.
펄스밤 5kill. 엄청나죠? 아니, 그거 하나로 분위기가 넘어가는데요. 아, 이렇게 끝납니다. 서울 다이너스티가 두 번째 세트까지 잡아내면서 필라델피아 퓨전 현재 동부 1위 팀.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핏 선수와 크리에이티브의 변수에 너무 안 좋은 타이밍에 계속 손해를 봐가지고요.
네.
뭐 프로핏 피츠, 특히 프로핏 선수의 그 펄스 부착.
아, 네.
퓨전의 본대도 지금 프로핏 선수가 들어오는 걸 못 견디고 있어요. 킬을 내도 결국 밀 수가 없어요.
맞아요.
자, 오늘
자꾸 펄스가 아니에요.
제가 봤어요. 붙고 앞으로 뛰었어요.
<laughs>
수가 없어요.
프로핏 펄스. 아!
피츠 98%에
펄스도 들어가요.
궁이 있는데 왜 쓰질 못하고.
아니, 나노가 나노. <laughs> 이거는 서울 입장에서는 운수 좋은 날인 거고.
퓨첨지 됐어요. 퓨첨지.
와, 끝나요. 완막이 나왔어요. 아니, 서울이 필라델피아 퓨전을 상대로 지금 동부 1위 하는 팀을 상대로 완막이요.
근데 프로핏 선수가 딜을 너무 잘 파고 있으니까 나올 수 있는데 그 너무 터졌어요 지금.
아, 그러니까요. 프로핏의 활약. 이렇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끊어주는 이런 플레이들.
네.
쭉 들어가요.
자, 이제 피츠가 입성합니다.
쭉. 예. 방벽 생성기 안쪽에서 버텼고요.
피츠 들어올 거예요 이제. 자, 다 들어왔어요. 본대 들어왔고.
나와서 heal pack.
자, 이제 트레가 뒤를 잡고 앞뒤를 에워싼 상태로.
더 돌아요. 예, 더 돌고.
예. 자, 여기서 이제 이번에 다이브. 자, 스머프 부르고 같이 뛸 거거든요. 아, 이렇게.
아!
계속 잡고 있었어요.
아, 3대0 그것도 완막을 곁들인 3대0.
와, 그것도 예, 가져가요. 서울 다이너스티 경기 끝냅니다.
누가 서울이 약하다고 했습니까? <laughs> 서울의 오늘 경기 고민거리는 이거 하나뿐이었어요. 누가 POTM을 받을까? 그 정도로 너무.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